여정 141페이지. 어린 시절엔 한 번도 여행을 가보지 못했다. 어른들을 따라서 먼 곳을 가본 일 없이 학창시절을 보내고 성년이 지나도록 바깥 세상이 어떤 모습인지 전혀 알지를 못했다. 그나마 먼 곳에 갔다고 생각되는 것은 초등학교 때다. 진주에서 8km 정도 떨어진 나동면 독산동에 있는 친구네 집이었다. 동네 아이들이랑 강기슭과 나란히 나 있는 오솔길을 걸어 면사무소 앞을 지났다. 얼마 동안 넓은 논밭을 가로지르면 약간 높은 언덕배기에 양철지붕으로 지어진 집이 하나 있다. 쌀이울 밖에는 채소밭이 일구어져 있었다. 대문을 들어서니 뒤란에 큰 감나무가 여러 그루 서 있었고 옆쪽 담벼락에는 솔가지 등 속의 땔감이 수북이 쌓여 있었다. 우리들은 하루 종일 산과 들을 헤집고 다니면서 나물도 캐고 진달래꽃을 한아름 꺾어 소꿉장난도 하면서 즐겁게 놀다가 친구 집에서 하룻밤을 새웠다. 이것이 첫 여행이었다. 두 번째는 중학교 교사로 발령을 받을 때였다. 당시 교육위원회는 도청에 소속되어 부산시에 있었다. 발령장을 받으려면 부산에 가야 하는데 그때까지 부산에 가본 적이 없었다. 그래서 부산에 가는 것이 지금의 해외여행을 하는 만큼 두렵고 가슴 설레는 일이었다. 처음으로 부산까지 기차로 가게 되었는데 넉넉히 3시간이 걸렸다. 초여름이었다. 새벽녘인데도 기차를 타려는 사람들이 많이 나와 웅성거리고 있었다. 나도 표를 사는 줄에 섰다. 개찰구를 나가 기차가 있는 곳까지 갔을 즈음에 칙칙폭폭 돌아가는 기관차의 바퀴가 왜 그렇게 무서웠는지 모를 일이었다. 사람들의 뒤를 따라서 차에 올라 정해진 좌석을 찾아 두리번거리는데 마침 창가 쪽에 앉게 되었다. 자리에 앉아 밖을 보니 아직도 어두웠다. 기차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진주역은 차츰 멀어져 갔다. 농촌의 풍경이 어스름 새벽빛에 보이기 시작했다. 제법 시간이 지났다고 생각되는데 동쪽 하늘에 붉게 떠오르는 태양이 몹시 인상적이었다. 산과 들의 연두빛깔이 여행길을 황홀하게 하였다.
그런데다가 교사 발령을 받으러 가는 기분은 중학교 입학시험 합격자 명단에 내 이름이 적혀있는 것을 보고 좋아서 새벽부터 같은 동네 사는 친구 집의 대문을 두드리고 합격을 알리던 때와 같았다. 어느 사이에 부산에 도착하고 도청에 이르렀다. 모든 건물이 하늘로 치솟는 것 같았고 유리창 안으로 보이는 사무실은 가슴을 누르는 위압감으로 다가와 문을 열고 들어설 용기가 나지 않았다. 겨우 문을 열고 들어가 인사계에 가서 발령장을 받아온 것이 두 번째 여행이 된 셈이다. 첫 발령지는 삼천포 시내의 중학교였다. 진주에서 삼천포로 가는 길은 포장이 되어 있지 않아 두어 시간이 걸리지만 푸른 바다의 풍경이 내 작은 꿈을 실어나르는 듯 아름답게 보였다. 세 번째의 여행이 시작된 것이다. 삼천포에서 1년 정도 근무했는데 뜻밖에도 남해섬으로 근무지가 옮겨졌다. 남해읍까지는 하루가 걸려야 집에 갈 수 있었다. 지금은 남해대교가 만들어져 있으나 50년대 말에 남해로 들어가는 길은 뱃길이었다. 난생 처음으로 노를 젓는 작은 배에 탔는데 파도가 밀려올 때마다 기우뚱거려 심한 배멀미를 하여 몇 달 동안은 정말 고생스러웠다. 시간이 지날수록 바다의 물결과 친해지면서 학교 생활도 영글어지고 학생들에게 정이 두터워지면서 여행도 즐거워졌다. 진주에서 남해로 오가는 버스에 올라 자리에 앉을 때는 창가거나 운전석 뒷자리에 앉았다. 차창 밖으로 지나가는 도시의 풍경들, 푸른 숲, 넓은 들, 계절마다 바뀌는 농어촌의 풍경들을 감상하려면 차창에 기대거나 앞자리가 좋다. 정신이 한 곳에 온통 쏠려 스스로를 잊도록 하기 때문이다. 덕유산 중턱으로 다니는 길목은 자연의 요정 같다. 지천으로 피고 지는 진달래의 철쭉은 여인의 분홍빛 가슴처럼 애잔하고 냇가에 눈꽃송이처럼 피어있는 조팝나무의 휘늘어진 가지끝이 탐스럽다. 신록이 더욱 짙어지면서 초록빛깔의 잎새 사이로 피어오른 하얀 찔레꽃 향기는 6월에 가버린 사람들의 영혼이라도 불러내는 듯 하얗게 소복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삶의 언저리에서 계절의 변화를 음미하고 그 속에서 나는 생명의 귀중함을 배운다. 그러고는 사랑을 하며 그 사랑 속에서 성실을 찾아가고 있는 것이다. 삶은 긴 여행의 터널이 아닌가. 시간이 사람과 함께 시작된 것이라면 우리가 사는 삶도 시간과 함께 사는 기쁨의 긴 여행으로 생각하고 싶다.
신인류 호칭. 얼마 전 어느 회사에서 발간된 홍보 잡지를 보게 되었다. 어떤 책이든 난 차례부터 보는 버릇이 있다. 그때도 차례부터 보니 기획특집으로 엮은 신인류, 그들은 누구인가? 라는 제목이 눈에 가장 먼저 들어왔다. 신인류, 새로운 말인 것 같았다. 머릿속에 떠오른 것은 역사 속의 인물들을 누가 다시 발견한 것인가? 그 시대에 산 사람들이 누구인가? 지금 사람들과는 다른 세계에서 살았던 사람들을 일컫는 것일까? 여러 가지 생각들을 떠올리면서 그들이 누구인지 정말 호기심이 생기는 제목이었다. 신인류. 그들은 60년대 이후에 태어나서 춥고 배고픔을 모르는 한국의 젊은 세대를 가리킨 말이었다. 그들은 홀로 서지 못하며 나라는 단어를 잃은 대신 우리라는 말로만 표현할 줄 알며 자기 주장보단 우리 주장을 앞세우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놀 줄도 알며 일도 잘한다. 그러나 보수 없는 일은 절대 하지 않는다. 예의를 안 지키는 것이 아니고 지킬 줄을 몰라서 지키지 않는 것이 오늘을 사는 젊은 세대들의 특징이다. 이것은 그들이 거쳐온 12년 이상의 학교 교육이 원인이라고 했다. 스스로 생각할 능력을 빼앗고 얼마나 남들처럼 반응할 수 있는지 경쟁하면서 살도록 닥달해온 결과라고 했다. 여기서 생각하고 싶은 것은 결코 어느 한 부분만의 잘못이 아니라는 점이다. 가정과 학교와 사회를 구성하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것이다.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것은 그냥 앞을 향해서만 뛰어온 결과이다. 잘 살아보자, 하면 된다 는 구호를 내걸고 경제 부흥을 일으켜보자는 신념에 집착해 그들을 정성껏 돌보지 못했다. 그저 다른 나라에서 들어온 문화를 받아들인 현재 사회를 이끌어가는 나이가 든 사람들의 안일한 생활이 아니었을까. 학교 교육도 재주와 덕을 갖추고 사람 됨됨이를 가르치는 교육보다는 입시를 위한 지식 쌓기에만 더 열심이었고 학교에서의 배움은 현실과 동떨어진 현상만을 나타내었다. 가정에서 아버지는 돈 버는 기계로만 여겨졌고 권위도 희미해졌다. 그래서 오늘의 젊은이는 방황하게 되고 자신의 삶을 자기 주의대로 살아가는 것이 편하다고 느낄지 모른다.
그들은 분명히 우리의 자손이며 한 가족이며 살붙이인 것이다. 그들을 포용하고 감싸며 가르쳐야 할 사람은 우리 어른들이다. 신인류라고 부르는 것이 과연 바람직한 것일까? 그들은 별나라에서 온 사람이 아니고 이 땅에서 부모님, 형제, 자매, 그리고 모든 이웃을 사랑하며 같이 걱정하고 사는 우리의 아들, 딸들이다. 그들은 바로 오늘을 사는 내일의 중요한 역할을 할 일꾼들인 것이다.
양심의 눈을 124페이지. 시외버스 주차장 주변은 항상 사람들로 붐비기 마련이다. 더군다나 쉬는 날이 이틀 겹쳐 들어있는 토요일 오후에는 시외로 나가는 버스를 타기가 참 힘들다. 버스 안은 진주 방면으로 가려는 사람들과 거제나 충무 등지의 수많은 근로자와 공무원들로 꽉 차 발 디딜 틈이 없다. 근무하는 곳이 고성인 나는 진주에서 출퇴근하기 때문에 이렇게 복잡한 날이 정말 불편하다. 자연히 토요일 오후에는 집에 도착하는 시간이 늦어진다. 진주 쪽으로 가는 버스는 사람들도 많지만 출발 시간 간격이 20분이나 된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주차장에는 사람들로 붐볐고 누군가가 큰 소리로 떠들어대고 있었다. 표를 산 나는 짜증이 묻어나는 발걸음으로 비좁은 버스에 올랐다. 기사는 사람들이 뒤섞이어 어수선한 차 안을 둘러보며
그 안으로 조금만 더 들어가세요. 다른 사람도 같이 타고 가야지요. 한 발짝씩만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손님들에게 부탁을 하고 있었다. 나는 차 안의 중간쯤에서 손잡이를 잡았다. 모퉁이를 돌 때면 중심을 잡지 못해 옆 사람에게 부딪히기에 손잡이를 꽉 쥐고 다리에 힘을 주면서 자세를 폈다. 직장에서 시달린 탓에 금방 바닥에라도 털썩 주저앉고 싶은 마음을 간신히 참으면서 좀 기다렸다가 다음 차로 올걸 하며 후회했다. 버스는 어느새 상리 고개의 오르막길을 오르고 있었다. 나는 손잡이를 잡은 손에 힘을 주면서 무심코 고개를 돌려 버스 뒷자리를 보게 되었다. 20대로 보이는 젊은 여인이 4, 5살쯤 된 사내 아이를 옆자리에 널찍하게 앉혀두고 잠에 취한 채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색시, 미안하지만 다리가 불편해서 그런게 좀 같이 앉아 가입시더.
내가 알을 안 읽긴 게 같이 앉읍시더, 예? 그제야 젊은 여인은 감겨진 눈을 마지못해 뜨면서 할머니를 쳐다보았다. 아이도 표를 사서 앉았어, 예. 내뱉듯이 말을 한 여인은 뾰로통한 표정이었다. 그러고는 다시 자려는지 냉정하게 입을 다물고 눈을 감아버렸다. 나는 어이가 없어 한동안 멍한 자세로 서 있었다. 참 세상이 많이 달라졌다는 말이 새삼스럽게 느껴진다. 젊은 여성을 물끄러미 바라보고 속으로 놀라며 오늘의 학교 교육을 생각해 보았다. 학교에서는 언제나 인간다움을 강조하고 있다. 인사예절이나 어른 공경, 자리를 양보하라고 학생들에게 가르친다. 그런데 이런 교육은 학생들의 흥미나 능력, 이해를 생각하지 않고 배워서 익히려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더라도 무조건 받아들이도록 억지로 요구하는 교육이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며 그 여인이 입고 있는 옷차림을 가만 살펴보니 여간 화려한 게 아니었다. 검은색 바탕에 샛노란 해바라기 무늬가 촘촘하게 놓인 원피스를 입고 있었다. 뽀얀 살결과 오뚝한 콧날, 오목하게 다문 입술, 윤기가 흐르는 머리카락을 단정하게 빗어넘긴 모습이 정말 아름다웠다. 그러하나 염치 없는 행동거지를 보아서인지 여인의 아름다운 겉모습에 오히려 눈살이 찌푸려졌다. 늙고 쇠약한 노인이 사람들 틈에서 힘들게 버티고 서 있는 것을 보고도 아이의 좌석표를 샀다고 하여 노인의 부탁을 외면한 채 어찌 그리 태연하게 앉아있는지. 그 여인을 보면서 아무리 옷차림이 화려하고 얼굴이 아름답다고 해도 사람의 근본을 잊어버린 행동을 하고 조그마한 편안함과 이익 때문에 양심의 눈을 감아버렸던 여인. 자리에 앉은 젊은이들이 나이 든 사람이 버스에 오르면 일부러 자는 척 양심의 문을 닫으며 눈을 감아버리고 억이대는 모습. 빛 좋은 개살구라는 속담이 있다. 사람이 돈만을 중요하게 여기고 외모만 가꾼다면 겉만 그럴듯하고 실속이 없다는 뜻인데 생각할수록 씁쓸하다.